여기가 제주도입니다. 와, 제주도 돌이 진짜 검정색이면서 이렇게 화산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네요. 와, 제주도 돌이 엄청나게 화산 돌이에요. 이렇게. 와, 여기는 제주 바다입니다. 이렇게 바다가 오늘 파도가 많이 치네요. 바람이 불고 하니까 역시 제주도는 바람이 많이 불고 그 파도가 많이 치고 그렇네요. 오늘 시월 이십사일 제주도 여행 왔습니다. 오늘 바람 많이 불지? 아니야, 나 이것 좀 하고. 아, 우리 요 가족입니다. 셋이. 아이고 이뻐라. 이렇게 나만 빠졌네요. 아, 이것도 찍어주신 분도 있고. 어, 너무 이쁜데? 아이고야, 야, 돌 이거 제주도 돌을 진짜 신기하네요. 화산돌. 엄청 이거 돌이 이렇게 울퉁불퉁해요. 아, 바닷가 한번 가가지고 바닷물 한번 볼게요. 물 색깔이 밑에 산호가 있는지 색깔이 좀 푸르지 않고 약간 흰색이 바-, 보여요. 물 색깔이 이렇게. 아, 모래 밑에 모래가 있어 갖고 이렇게 물 색깔이 희네요. 아이고 좋아라. 야, 진짜 제주도 여행을 이 년 만에 왔어요. 우리 딸, 딸이 이쁘죠? 아, 이거 우리 요 아들 마하나님 이렇게 있고요. 제만 얼굴이 안 나오네요. 아, 나, 여기 나 백사장 좀 갈래. 아, 여기 백사장 한번 가볼게요. 제주도 와갖고 또 백사장 한번 걸어봅니다. 아, 좋아요. 제주도. 아이고야. 사람들이 백사장에 별로 없어요. 모래 한번 찍어볼까요? 아이고야, 누가 한 번도 안 되더니 이렇게 모래, 모래가 이렇게 제주도 이렇게 주택이, 해변가 주택들이 있고요. 이렇게 좋아요. 파도가 치고 저기도 사람들이 많네요. 저쪽에 끝에 볼까? 아, 사람들이 좀 구경하고 있네. 이렇게 먼 데서도 보이네요. 아, 아유, 이뻐라. 어, 이 단란한 가족들도 왔어요. 애기들도 있고. 보기가 좋아요. 어. 오늘 날씨도 상당히 좋네요. 해가 나고, 해가. 코로나 전국에 참 답답한 그런 마음을 오늘 제주도 와서 한번 날려봅니다. 예. 예. 천천히 찍어야 되는데 화면이 흔들리죠? 그러니까 화면이 흔들려요. 아, 제주도, 여기는 뭐야? 제주 서부 소방서장 일일구. 이거는 이렇게 인명구조함이네요. 인명구조함. 이렇게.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왔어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까지 찍을게요. 아, 그래요.